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불장단타왕은 암호화폐 트레이딩 분야에서 유명한 단기 매매 및 스캘핑 전문가로 빠른 거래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전략을 구사합니다. 그는 아프리카TV에서 방송하며 자신의 매매 방식과 전략을 공유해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매매 기록은 손실이 거의 없기로 잘 알려져 있으며 핵심 전략으로는 호가창 분석, 지지선 및 저항선으로 형성된 주요 매물대 파악, 거래대금 관리, 손절과 익절 타이밍 조정, 불타기 전략, 특정 시간대 집중 매매 등이 있습니다. 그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의 심리 변화를 읽기 위해 호가창을 세밀하게 분석하며 거래량이 집중되는 구간을 기준으로 중요한 가격대를 설정합니다. 또한 최소 거래대금을 설정하여 유동성을 확보하고 손절폭은 1% 이내로 제한하며 매수벽이 붕괴하면 즉시 손절하는 방식을 따릅니다. 반면 매수 세력이 약해지는 시점에 신속히 익절하며 추가 매수는 초기 투자금의 50%까지만 허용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불장단타왕의 독특한 매매법과 그의 시장에 대한 관점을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아래 링크에서 불장단타왕 매매법 꿀통을 차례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